지난 수업 시간에 했던 그 과제 설명을 해야 돼서, 자, 일단은 제가 이제 뭐 너무 간만에 열어가지고 t20.jsp에 결과 보기라는 글이 있네요. 그죠? 버튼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input type text인데 name이 없어요. 그죠? 자, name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래야 파라미터를 날라가죠. name을 offer라고 하면, 아, num1이라고 해야 되겠다. 그죠? num1, num1이라고 하죠. n1이라고 하셔도 되고. 자, 카피해가지고, 아, 얘도 이름이 있어야 되네. num2, 2번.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name이 있어야 되고, 그죠? offer라고 할게요. 그리고요, 그 더하기 빼기라는 특수 문자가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특수 문자 같은 경우 또 인코딩 돼서 날아가면 이 더하기랑 같다라고 비교했을 때 비교가 안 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거는 이제 value를 따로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value를 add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value를 sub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뭐 내가 선택하면은 offer가 뭐 add 또는 offer는 sub 뭐 이런 식으로 날아가겠죠. 그러면은 t21.jsp에서 화면 이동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죠? add랑 뭐 그다음에 뭐 sub로. 그래서 이제 어떤 화면 이동을 하셔야 되냐면은 jsp forward가 되겠네요. jsp 콜론 forward. 자, 왜냐면은 왜 forward로 하셔야 됩니까? response send redirect 하면은 request에서 어떻게 받지를 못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건 if문을 작성하셔야 되겠네요. 이제 여기다 작성하겠습니다. 만약에요, Offer가 뭐랑 같으면은 좀 equals라고 할게요. equals add랑 같아. 그러면 add.jsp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이것을 여기다 넣으면 되는구나. 여기다가 퍼센트는 if는 필요가 없네요. 는 뭐 offer 점 더하기 쌍따옴표에 .jsp라고 하면 되는군요. 그죠? 뭐 별 필요가 없네. 이렇게 하면 끝이구나. 자, 이해하셨죠? 네, 되는지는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검수 한번 해보죠. 뭐. 얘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t20.jsp t20을 만들어야 되나 보네. 만들겠습니다. t20.jsp 갖다 붙이고 t21 t21도 제가 이거를 갖다 붙이고 어찌됐건 여러분, 이거는 화면 이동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HTML은 없어도 되겠죠? 저장 없어도 되죠. 응답도 안 할 건데. 그리고 add.jsp도 없어서 만들어야 되는구나. add.jsp 내용을 그냥 갖다 붙일게요. 카피를 해서 붙이고 얘는 응답할 거니까 HTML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장. 그리고 sub.
그대로 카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돼 있고, 자, 웹브라우저 켜가지고 localhost pro 3이고요. T 몇 번이더라? T20.jsp죠. 20.jsp. 자, 실행해가지고요. 자, 여기다가 뭐 5 그리고 빼기 1 그리고 결과 보기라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내부 서버 오류가 <laughs> 발생하네요. 얘는 왜 발생했는가 볼까요? 이거를 사용해서 인용부 처리하는데 뭔가 문제가 발생했네요. 자, 그래서 제 생각인데, 자, t21.jsp에다가 가로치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로치기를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이런 식으로 좀 가로치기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자, 저장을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일단 뭐 어차피 파라미터 날라가니까 새로 고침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이라고 하니까, 새로 고침하니까 여전히 오류가 나요. <laughs> 그죠? 네. 그래서 다시 빼. 새로 고침. 뭐예요, 이거? 1. 그 다음에 빼기 1. 결과 보기. 인용 모두 처리되어 있는데 이는 값 내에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escape 되어야 하는 거다. 뭐 빠져나가야 되나? 뭘 빠져나가야 돼? 그러면 얘를요, 이렇게 고칠게요. 여기다가 add라고 날라오죠? 더하기 쌍따옴표에 .jsp 여기다가 붙일게요. 뭔가 이게 문제가 일어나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페이지라는 이름으로 p라고 할까? 그냥 간단하게 이 p 할게. 쌍따옴표 안에 쌍따옴표 때문에 그런가 봐. 어? 쌍따옴표 안에 쌍따옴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했어요. 됐나요? 뭐 이해 안 될 부분은 없죠? 그리고 새로 해볼게요. 웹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5, 1 빼기 1 는이 없네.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equal을 안 넣어서 그런 거죠. 는 저장. add도 그렇게. 쌍따옴표 안에 쌍따옴표가 있어가지고 좀 그게 문제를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이해되죠? 정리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과제였습니다.